오늘은 제가 가평역에서 정말 잘 다녀왔던 숙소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가평역 인근에 위치해 있는 샤크빌리지라는 펜션입니다. 저는 화이트 샤크라는 단독 별채방을 빌렸고요. 이 방에 들어가자마자 귀여운 상어가 시그니처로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방을 이곳저곳 둘러보는데 일단 규모가 되게 커서 단체 펜션, 가족 펜션 등으로 적합한 곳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화장실도 두 개 있고 방도 두 개가 있어서 널찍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화이트 샤크나 블랙 샤크 방은 바로 앞에 river view여서 view도 정말 예쁘고 단독 테라스도 있어서 이곳에서 경치를 보면서 즐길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바베큐를 해먹을 공간이었어요. 나중에는 이곳에서 불멍도 할 수 있답니다. 반대편으로 올라가면은 여러 동이 있고 정말 커다란 수영장이 있는데요. 제가 봤던 수영장 중에서 제일 크고 깊이가 깊어가지고 어른들이 정말 신나게 놀 수 있는 수영장 같았어요. 되게 동남아스러운 휴양지 느낌이 나서 조금 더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진짜 크지 않나요? 경치도 해가 저무니까 진짜 더 예뻤어요. 주변을 돌아보니 벌써 해가 지고 있어서 이제 식사를 준비하러 내려왔습니다. 나중에 조금 더 부대 시설을 보도록 해볼게요. 참고로 사장님이 가게 앞에 바로 닭갈비집도 운영하시고 조그마한 펍을 운영하고 있어서 필요하신 분들은 간단히 저녁 식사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바베큐 시간이 너무 좋은데 숯불을 넣어주셔가지고 숯불향 가득나게 바베큐를 먹을 수 있었어요. 사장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주시고 저희는 고기를 굽기만 하면 돼서 되게 간편하게 이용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제 생각에는 고구마를 가져와서 호일로 감싸서 고구마를 구워 먹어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한참 바베큐 파티가 끝나고 나면은 바로 옆에서 화로에서 불멍을 할 수 있는데요. 이 불멍을 하면서 감성도 느끼고 또 마시멜로로 구워 먹으면 정말 좋겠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 마시멜로를 사서 갔는데 자가지고 못했어요. 그리고 탁구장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었는데 저희는 탁구장을 이용해서 내기도 하고 정말 재밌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숙소 바로 앞 계단을 내려가면 빠지도 같이 운영하는 곳이 있습니다. 샤크빌리지는 빠지도 같이 운영하고 있어요. 빠지하는 곳이랑 숙소가 너무 멀면은 씻기도 불편하고 피로감이 너무 쌓이더라고요. 이곳에도 내려가 보니 상어 모양이 있네요. 샤크빌리지 펜션은 바로 앞에서 빠지도 운영하고 있어서 여름에 빠지 펜션으로도 적합한 곳입니다. 저는 여름이라서 빠지를 이용하지는 못했지만 사장님이 보팅 실력이 진짜 좋으셔가지고 남이섬을 한 바퀴 구경하고 왔습니다. 물이 튀기거나 빠질 필요 없이 경치를 보는 것만 해도 충분히 낭만 있는 코스였습니다. 사장님이 진짜 배를 잘 태워주셔가지고 꼭 추천드리는 코스예요. 사장님도 너무 친절하시고 시설도 좋아서 좋은 추억 쌓고 올 수 있었던 곳입니다. 다들 가평 펜션 찾고 계신다면 샤크빌리지 방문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